셋, 셋, 둘, 둘, 하나, 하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눈송TV 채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데빌 키스 준비했어요. 벌써 제가 다이아몬드를 엄청 많이 모았고 흰투기 깃털도 엄청 많이 모았어요. 사십육 개. 흰투기는 사십육 개고 다이아는 칠백이십오 개를 모았어요. 그거는 어떻게 모았냐면 이 우표함에서 이걸 다이아몬드를 얻게 되거든요. 그리고 광고를 보면은 이렇게 다이아를 더 줘요. 또는 무료 충전소를 가면 무료 충전하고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저는 구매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광고를 열심히 <laughs> 보고, 보고 해서 이렇게 철석 받고 해서 다이아를 많이 모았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데빌 키스 영 편이랑 일 편 이렇게 했는데 이 편은 과연 어떻게 될지 시, 기대되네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눌러줘요. 그럼 시작할게요. Let's get it! 중립구역. 잠든 내 귓가를 간지리는 숨소리. 손톱 사이로 쏟아지는 열감이 몸이 달아오른다. 숨이, 호흡이 가빠지고 열기에 목이 막힌다. 누군가 내 위에 올라타 있는 것 같다. 밀어낸다. 끌어안는다. 다이아가 많아서 다행이다. 으, 뭐야? 옆에, 옆으로 밀어내려는, 옆으로 밀어내려 덥석 끌어안자? 응? 갑자기 안으로 부드러운데? 허리 근처를 더듬, 허리 근처를 더듬는 손길에 놀라 번쩍 눈을 떴다. 어젯밤 집 앞에 여자가 내 품에서 생글생글 웃고 있다. 제이씨, 자다가 숨막혀 죽을 뻔했어요. 눈송가 먼저 안아줬잖아? 나 말고는 아무도 아무것도 기억 못하는 사람. 어젯밤. 아, 아, 눈송, 드디어 맞았구나? 당신, 날 알아요? 응, 난 제이라고 해. 그리고 계속 눈송 너를 찾고 있었어. 어, 두고 올 수 없었어. 일단 데려온 게 어젯밤 일이다. 며칠 사이 많은, 많은 일이 많, 며칠 사이 많은 일이 있어서 판단력이 흐려지는 느낌이. 아무튼 깨워준 건 고마워. 조금 더 잤으면 늦을 뻔했네. 눈송, 어디 가야 해? 일하러 가야 해. 일하러 가야 하는... 어? 제이가 갑작스레 내 품에 안겨들었다. 좋은 향기, 포근한 느낌. 주, 붉은 두 눈과 손이 맞닿는다. 나도 데려가. 여기 혼자 있기 싫단 말이야. 같이 갈까? 그건 좀... 이건... 그건 좀... 왜? 안 돼? 누가 뭐라고 해? 내가 다 해, 혼내줄까? 이렇게 빤히 바라보면 거절할 수 없어, 거절할 수 없잖아. 어쩔 수 없네. 잠시 후, 한의 카페. 간절한 부탁에 기껏 카페에 함께 왔는데, 뭐야? 둘이? 설마 혹시 둘이 싸울 건 아니죠? 눈송, 저 아저씨 무서워. 아, 아저씨. <laughs> 아, 미안해요, 여러분. 방송 중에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웃음이 나와서 대사가 좀 웃겼거든요. 제가 읽는 거지만 이해해주세요. 대사 마저 읽을게요. 출근하고도 내내 붙어있던 제이가 내 뒤로 숨어버린다. 아저씨 아니에요. 젊은 사장님이에요.
참나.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지.
한이 불쑥 다가와 날 내려다본다.
둘이 달라붙어 있으면 일은 어떻게 하려고?
질투예요? 뭐야? 질투라도 해요? 내 앞에 버텨선 한이 가슴팍을 쿡 찔러주었다.
윽! 너의 외간 남자가 가슴을 막.
옷 위로 찔렀거든요. 그리고 친구들끼리, 친구끼리 좀 붙어있을 수도 있죠. 뭐, 제이는 어제 만난 사람이지만 사람은 아니라 악마인데.
어떤 친구가 그렇게 찰싹 붙어, 붙어있냐?
이런 친구?
자꾸 궁시렁대는 한에게 닿을 듯 붙어섰다.
야, 야, 떨어져!
뭐예요, 재미없게. 아무튼 제이를 달래에 안, 앉히고 카운터를 돌, 돌아왔다. 이제 괜찮죠? 일할게요.
껌딱지가 따로 없네. 저런 친구는 저런 친구가 있었어? 어, 설마 애인인 거야?
그런 거 아니에요. 장난 좀 그만 쳐요. 그런 거 아니라니까요.
어휴, 알았어. 그만 물어본다.
너무 까칠하게 굴었나? 한이 미안하다며 다른 일을 보러 가버렸다. 일단 가게 오픈부터 해야지. 짤랑대는 종소리와 함께 카인이 들어왔다. 헉, 잠깐만, 카인은 제인을 보면 안 되는데. 제인이 악마고 카인은 천사라서 둘이 마주치면 안 되거든요. 제이가 사실 천사를 싫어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천사를 보면 안 되는데. 저보다 여러분들 일 편 이 영상에서 기억이 안 나신 분들은 제 데빌 키스 영상이 있는데 데빌키스에서 일 편과 영 편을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기가 나올 거예요. 일 편 영상에서 나올 테니 일 편 영상을 보고 오시길 바래요. 대사 마저 있습니다. 카인씨, 좋은 아침이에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맞아요. 이젠 메뉴를 외우셨네요.
커피를 준비하러, 준비하려 돌아서자 카인이 가게 안구석을 가리킨다.
저 사람은
제이를 말하는 건가? 제 친구예요. 제 친구예요. 일이 있어서 같이 왔어요.
친구?
제이씨, 인사할래요? 제이가 자리에서 일어나, 일어나는 순간 그, 뭐야? 제이씨!
서, 잠깐, 설마.
하얗게 빛나는 고리가 제이의 목을 조르기, 조르고 있었다. 그, 제이가 고통스러워하고 있어.
진정시킨다. 내가 당황하면 일이 더 꼬일 뿐이야. 제이씨, 괜찮아요? 저 여기, 저 여기 있어요. 아, 아파. 천천히 다가가자 제이가 품으로 안겨든다. 쇄골에 얼굴을 묻고 숨을 쉬는 느낌에 나도 모르게 긴장했다. 좀 괜찮아요? 응. 대충 분위기가 정리되자 카인이 헛기침을 했다.
그쪽 혹시 악마입니까?
뭐? 제이씨가 악마?
천사 능력이에요. 악마에게 자동으로 반응하는.
카인이 손짓하자 고리가 사라지고 제이도 안정을 되찾았다. 내가 악마라, 악마라고 해도 여긴 중립구역이라는데? 이런 식으로 공격해도 되는 거야?
안전장치는 안전장치죠. 갑자기 공격한 건 미안하게 됐지만.
두 사람이 싸늘하게 서로 노려본다.
눈송 씨는 당신이 악마라는 걸 전혀 모르고 있- 모르는 모양인데 왜 숨기신 거죠?
분위기가 순식간에 날카로워졌다. 이대로는 안 되겠네, 안 되겠어. 잠시만, 일단 나가서 이야기해요. 제이를 추슬려준 뒤 카인이 데려가, 데리고 가게 뒤로 나왔다.
누구에게나 친절한 건 좋지만 상황이 심각해요. 저 악마가 정체를 숨기고 당신에게 표식이 새긴 악마를 어떠, 어떡합니까?
카인이 말이, 말이 맞아. 하지만
악마를 잡는 게 제 일이에요. 이런 아슬아슬한 방법에 당신은 가만히 둘 순 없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당황스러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하지만 제이 씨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해요.
기억을 못하는 척일 수도 있죠.
그럼 저를 공격하는 악마는 제 힘으로 찾아볼게요. 잠시 날 바라보던 카인이 결국 한숨을 내쉰다.
인간이란 정이, 정이 많아서 꼭 안 해도 될 일이 한다니까. 정말 괜찮겠어요?
그렇게 어려운 일이에요?
네. 뭘 상상하든 그보다 위험할 거라서.
괜찮아요. 걱정하지 말아요.
용감하네요.
부드러운 손길이 내 뺨을 살며시 일어, 어루만진다. 그러자 순간 따뜻한 빛이 반짝인다. 이건 뭐예요? 이것도 축복인가?
네. 조금이라도 안정한, 안전하도록 몸조심, 몸조심하세요. 무슨 일 있으면 바로 말하고.
카이는 오늘은 그냥 가겠다며 돌아가고 가게로 돌아오자 제이는 어느새 잠들어 있었다. 차라리 이게 낫나? 저녁 길거리. 일을 마치고 제이와 돌아가려는데 아까 무서웠어. 피곤한 안색의 제이가 내게 기대온다. 안아준다. 제이는 정말 죽을 뻔했던 거니까. 괜찮아요? 내가 해결했으니까. 안쓰러운, 안쓰러운 마음이 나도 모르게 제이를 마주 앉았다. 눈송. 아, 미안해요. 할말, 말없이 안 와서 놀랬죠? 아, 아니야. 좋아. 더 안고 있을래. 제이의 팔이 살며시 허리에 감겼다. 근데 여자 맞나? <laughs> 헷갈려. 눈송, 내가 악마라서 싫어? 아, 아니에요. 딱히 악마인지도 모르겠, 모르겠고. 근데 왜 말을 안 했어요? 믿어줄지 모르겠지만 기억이 안 났어. 더 추궁할 수도 없을 것 같다. 돌아선 순간 강한 불빛이 우리를 비추었다. 눈송? 이게 무슨 소리야? 커다란 트럭이 이쪽으로 달려온, 달려오고 있어. 위험해! 제이씨, 위험해요! 눈송, 이쪽이야. 순간 제이를 나를 데리고 몸을 날렸다. 쾅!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데빌 키스가 종료됐습니다. 데빌 키스 이 편을 했는데 이것도 danger가 나와있네요. 뭔가 음... 최대한 뭔가 곧 있으면 엔딩 같은 거 뭐 선택하라는 그런 거지만 이것도 블러드 키스랑 비슷하네요. 또 위험한 그놈들. 위험한 그놈들이랑 블러드 키스랑 그리고 약간 저기랑 비슷하네요. 루나 소나타. 이런 게 똑같은 기분이 드네요. 그리고 다이어리! 여기서 새로운 거 사진을 얻었어요. 사진은 이걸 얻었는데 어 뭐랄까 여기 이름이 적혀있네요. 뭐라고 적혀있냐면 아니 이거 아닌데? 뭐라고 적혀있냐면 좋은 아침이래요. 에피소드 이에서는 좋은 아침 사진을 얻고 에피소드 영에서는 표식을 얻어, 얻었고 그리고 에피소드 일에서는 증거를 얻었어요. 에피소드 일을 보시길 바래요. 물론 이거, 이거를 미션에서 받은 사람은 광고 이거 다 차면 이런 거 지금 이 기타를 얻게 돼요. 기타를 얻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음, 누구한테 줄 건지 이거를 이게 받게 돼요. 이거 받으면 이거 이 우클릭하면은 호감도가 차거든요. 지금 네 사람 있어요. 아서, 카인, 한, 제이. 한 호감도는 <laughs> 조금밖에 안 찼지만 뭐 다이아를 또 많이 모으면 어, 엔딩이 어떻게 될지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 제 채널 재밌었다면 좋아요, 댓글 써주세요. 그럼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그럼 모두 안녕!